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그 성전 앞에 이 꽃꽂이가 너무 예쁘게 된 것 같아서 제가 표지 사진으로 올렸어요. 이거는 지난 여름에 이렇게 꽃꽂이를 제대로 제가 못했더니 하나님께서 당신의 집을 손수 이렇게 꽃꽂이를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이렇게 예쁘게 되어진 하나님께서 만드신 성전 앞에 꽃꽂이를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릴 말씀은 하나님이여 라는 제목으로 주일 낮설교 남현 목사님이 작성한 것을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노사연 씨의 노래 바람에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겁니다 라는 노랫말이 있지요. 이 노래를 감상하면 더 깊은 감동을 받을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잘 생각하기만 해도 기적을 체험할 수 있어요. 사막을 걸으면서도 꽃길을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꽃길을 걸으면서 사막을 걷는다고 생각할까요? 문제의 원인은 환경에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안에 있어요. 이렇게 교만했던 사람도 세월과 함께 점점 겸손한 사람으로 바뀌지요. 그러니까 천국에서의 지위도 점점 높아지는 거 아니겠어요? 교회를 다니면서 생각하는 것도 달라져야 하지 않겠어요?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중심이 이동해야 생각하는 것도 달라지는 거예요. 당신의 바람은 진정 무엇인가요? 성경을 볼까요? 여기 자신을 의롭다고 믿고 남을 멸시하는 바리새인이 있어요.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자기가 진리이고 자기가 왕인데 뭐든지 다 자기만 옳게 여겨지지 않겠어요? 자기 생각과 조금만 달라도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겠죠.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다 자기 생각대로 하려고 하니 잘 될 리가 없지요. 심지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불신의 죄까지 지으면서 살잖아요.
반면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며 가슴을 치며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세리는 사람들이 바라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인데도요. 세리는 하나님의 편에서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솔직한 세리처럼 생각할 수 있어야 해요. 보세요. 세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잖아요. 하나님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 넣으실 수도 있음을 알아야 해요. 여러분은 스스로 믿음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를 높이고 스스로 자기를 낮추는 것으로 알지만 하나님께서 높일 자를 높이시고 낮출 자를 낮추심을 인정해야 해요. 자기를 높이려고 거짓과 위선을 쫓아가는 게 종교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려고 진리를 쫓아가는 자들이죠. 하나님 앞에 서면 설수록 자기는 낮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누가복음 18장 14절 말씀이었습니다.